진짜예요? 알았어요. 제가 그림이 움직이지 않아요. 그래요. 어, 우리 친구 혹시 왕자병인가요?
예.
아, 그래요. 왕자. 아, 어렸을 때는 별명이 뭐였어요?
어린 왕자.
어휴, 그래요. 어린 왕자 같습니다. 지금은 별명이 뭐예요?
잘생긴 왕자.
어휴, 그래요. 진짜 왕자병이네요.
예.
아유, 좋습니다. 자, 우리 친구 오늘 기분 좋아요?
네.
그래요. 자, 이렇게 어린이날 맞이해서 우리 주님 앞에 예배드리니까 좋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멋진 친구 이렇게 만나서 반가운데요. 자, 우리 오, 춤까지 보여주려고 와, 우리 목사님께서 이렇게 준비를 다 하셨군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목사님의 숨은 끼 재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목사님 그러면 네, 준비됐나요?
잠깐.
아니, 또 왜요?
나만 할 수 없죠.
어? 아니, 목사님만 할 수는 없어요?
네.
아, 왜요?
아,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살고.
아유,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네, 좋아요. 우리 목사님도 셉니다. 호산나. 네, 잘하셨습니다. 아, 좋습니다.